네, 안녕하십니까. 가주한의사협회 회장 케빈 킴입니다. 이천십구 년 지난 한 해 동안 그 저희 협회에 보내주신 성원과 또 그 지지에 감사를 드리고, 어, 이천이십 년, 어, 새로 밝은, 어, 경자년 새해에도, 어, 전 세계에 계시는 한의사 및 한의사 가족 여러분, 어, 행복하시고 복 많이 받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희 가주 한의사협회는 지난 한 해 눈부신 성장을 한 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 협회 임원들 그리고 회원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협회 내에, 어, 네 개의 학회, 어, 신경포착증후군 및, 어, 통증학회, 그리고 스포츠 한의학회, 한방 성형비만학회, 어, 형상의학회, 이렇게 네 개의 학회가 <clears throat> 성공리에 발족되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으며, 또 지난해 십일월부터는, 어, 웨비나를 통해서 타주나, 어, 현장이 아닌 원거리에서도 보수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, 어, 되었습니다. 어, 그리고, 어, 지난 십일월 총회에서, 어, 이 캘리포니아뿐만 아니라 미 전국에 계시는 한의사분들이 가주 한의사협회의 정회원으로 가입할 수 있도록 정관이 개정되어서 앞으로 문호가 활짝 열려 있으니 전 세계 전, 어, 전국 어디에 계시든, 어, 저희 협회에, 어, 가입을 하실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. 저희 가주 한의사협회는 이천이십 년 새해에 한의사들의 권익과 이익을 위해서, 어, 그 한의사들의 진료 영역을 확장하기 위한 법안을 준비해서 상정하고자 합니다. 특히 약침, 도침, 그리고 매선침, 어, 한의사들이 또 임상에서 활용할 수 있는, 어, auto 엠티에스 device, 그 의료 장비 등을 한의사의 진료 범위에 넣기 위한 법안을 준비해서, 어, 상정하고자 합니다. 어, 법안이 상정이 돼서, 어, 통과가 된다면 각 학교에서는, 어, 교육을 통한, 어, 학교의 발전이, 어, 발전에 도움이 될 것이고, 또, 어, 환자들은 그 복-, 보다 효과적인, 어, 치료 방법으로, 어, 건강관리나 질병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것이며, 또 한의사들에게는 클리닉 운영과 또 임상, 어, 효과를, 임상을 좀 더 효율적으로, 어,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될 것으로, 어, 기대를 합니다.
저희 가주 한의사협회에서는 올해에 어, 보수교육을 어, 일월 일, 삼, 오, 칠, 구 이렇게 홀수달에는 메인 보수교육으로 어, 한국이나 중국이나 그 세계에서 유명한 그런 강사분들을 어, 초빙을 해서 어, 이틀 강의, 그러니까 첫날 보통 보수교육을 했을 때 하루만으로 끝나게 되면 굉장히 어, 임상에 적용하기 부족한 그런 아쉬움이 남았기 때문에 이틀 동안 집중적으로 교육을 하고 또 트레이닝 과정까지 마칠 수 있도록 어, 그렇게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, 사, 육, 팔 이렇게 짝수달에는 저희 협회 내에 학회의 활동들에 의해서 학회에서 진행하는 교육이나 세미나들을 진행하고자 합니다. 어, 앞으로 그 교육이 있을 때 저희가 공고를 해드릴 텐데 또 토픽이나 또 강사에 대해서 관심을 어, 가지시고 어, 관심 있는 어, 교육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